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일월 십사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의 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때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는데 어디 계시냐? 우리가 별을 보고 멀리서부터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이 탄생 소식을, 물론 탄생하실 때 목자들이 가까이 있었지요. 하지만 이방인들이었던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고 경배하러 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 성이 소동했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사실이 소동하고 소란스러워할 것이 아니라 먼저 기뻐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메시아 그리스도, 유대인의 왕을 기다리는 소망이 없었던 것이지요. 아마도 세상의 일에, 살아가는 일에 너무 분주한 나머지 그것을 잊고 살지 않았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의 탄생, 또 예수님의 인도하심, 이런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우리의 삶의 분주함과 생활의 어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소식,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역사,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들을 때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왕이었던 헤로드 왕은 이 유대인의 왕, 메시아가 어디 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물어보았더니 유대 베들레헴 땅에서 난다고 하면서 선지자 미가로 예언한 그 내용을 알려줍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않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베들레헴은 작은 도시였어요. 그러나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작고 보잘것없어도 하나님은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엄청난 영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또 탄생하신 분이 어른이 아니라 아기 예수였습니다. 그 작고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는 그 베들레헴 성에서 아주 세상의 구주가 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가 거기서 나타 태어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참 보잘것없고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귀한 자로 또 하나님의 역사에 크게 쓰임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력도 능력도 배경도 없어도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작은 자가, 작은 도시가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이 땅에 구주가 나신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통로와 도구가 될 수 있음을 확신하시고 오늘도 작은 자이지만 하나님 앞에 붙들려 살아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헤롯 왕은 박사들을 은밀히 부릅니다. 그래서 너희가 가서 찾고 만나거든 나에게 알려주라. 그러면 나도 가서 그 유대인의 왕에게 경배하겠다. 이 헤롯의 말은 사실 거짓된 마음에서 비롯된 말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사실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 때문에 자기의 왕의 자리가 흔들릴 거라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한 것이지요. 참 우리가 이 말을 할 때 우리가 진실된 말, 내 마음에 있는 마음과 내 말이 같게 말할 수 있는 진실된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박사들이 다시 그 베들레헴으로 향하여 갈 때에 동방에서 인도한 별이 다시 앞서서 인도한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그곳에 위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별이 아기 예수에게로 인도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지요. 이 별을 보고 동방 박사들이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 이, 이 유대인의 왕인 메시아가 탄생했을 때에 소동했던 이 예루살렘과 온 예루살렘과 헤롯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지요. 오히려 기뻐하고 기뻐했다. 아기 예수를 보기 전에 아기 예수께로 인도하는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 왜? 그 별이 이 세상의 구주, 이 땅의 메시아 그리스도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별 같은 것, 또 우리에게 어떤 지시하시는 것, 아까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구약에 인용된 말씀이 있었잖아요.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말씀, 이것을 대할 때에 우리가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동방에서 온 세 박사가 이 아기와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경배합니다. 그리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면서 예물을 함께 드렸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때에 귀한 예물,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든 또 우리의 고백이든 또 우리의 어떤 제물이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경배하면서 예물을 드린 모습이 우리에게 귀감이 됩니다. 특별히 이 아기 예수는 온 땅에 구세주셨습니다. 그는 황금같이 정말 비교할 수 없는 분이었고, 또 몰약은 또 그의 장래를 이야기하는 것이었고, 유향은 순결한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었는데, 하여튼 경배를 드렸습니다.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삶, 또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삶, 이 삶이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펼쳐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동방 박사들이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꿈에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말라고 해서 지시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길을 통해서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 이 동방 박사들은요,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별로 인도하셨고, 또 별이 아기 예수 있는 데까지 머물러 있어서 거기까지 찾아갈 수 있었고, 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꿈에 지시를 해주셨다. 예수님에게 인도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안전하게 돌아가는 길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이렇게 별로 또 꿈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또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그런 하나님의 인도를 바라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또 그 소동하고 소란스러움보다는 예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작은 자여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작은 자가 아니라 사용받는 큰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경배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길도 인도하심을 믿고 항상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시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은 참으로 기쁘고 기쁜 일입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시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며 살아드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만나는 기쁨과 소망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자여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